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이제 앞으로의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살기 위해서 어, 우리가 살아가는데, 제가 감히 분명 말씀드리겠는데 올 하반기부터는 운기 열려 있습니다. 용기 내시고 꼭 좋은 일 있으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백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제가 또 이천이십오 년 운세는 하반기를 또 맞이해서 또 하반기 우리 호랑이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일단 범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호랑이띠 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성향이라든지 성격 특징 먼저 한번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우리 호랑이띠 분들이 보면은, 어, 우리가 띠로 보면은 굉장히 고집도 셀 것 같고 성향도 굉장히 강할 것 같고, 그렇지만 굉장히 마음들이 여리고 정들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 마음을 오히려 다치는 경우가 많아요. 어, 그래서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띠예요. <laughs> 그래서 올 이제 보면은 호랑이띠 분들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봤을 때 이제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올 하반기에 뭔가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되는 게 많을 거예요, 아마. 어, 그래서 지금쯤 뭔가가 조금 답답해가지고 될 법한데 될 법한데 이거 왜 이러지? 이런 게 참 많을 텐데, 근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뭐냐면은 우리 호랑이띠 분들이 보편적으로 보는 거예요, 이거는.
음.
어. 범띠 분들이 올 팔월, 음력 팔월을 지내놓고 하반기 운세를 보면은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자, 왜냐? 올해가 우리가 을사년 해잖아. 그죠? 을사년 해에 호랑이띠 분들이 상반기 운기는 처질 수밖에 없어요. 무슨 일이 일어도 일어나고 내가 자꾸 뭐 안 당해도 될 일들, 구설도 끓고 이런 일들이 있지만 하반기 가서는 그런 것들이 모든 게 잠재워지고 되려 이제 운기가 열리기 시작한다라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는데 팔월 달, 음력 팔월을 지내서 구, 시월이 가면은 굉장히 좋아질 거다.
음.
어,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어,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우리 호랑이띠 분들 이제 하반기에 되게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했는데요.
네.
이분들한테 꼭 찾아오는 좀 기회라든지 좀 변화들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음. 자, 호랑이띠 분들은 하반기 때 귀인이 제일 먼저 들어와요.
음.
금전이 제일 먼저 들어오면 좋겠는데 귀인이 제일 먼저 들어와요.
음. 음.
근데 오히려 그게 더 좋은 게 뭐냐면은 어쨌든 세상은 혼자 가는, 혼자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그죠? 어, 사람과 사람 사이가 이루어져야지 금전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귀인이 먼저 들어오기 때문에 그 귀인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새로운 기회를 잡고 또 그러다 보니까 금전의 운기도 열리고 딱 그러다 보면은 내가 문서운이 열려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어.
음. 어. 그럼 귀인이 찾아온다.
네네.
그러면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 하반기에 좀 귀인이 찾아온다고 했는데요.
네.
좀 동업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그런 것도 괜찮은 건가요?
근데 이제 요런 것들이 있죠. 보편적으로 내가 귀인이 들어와. 아, 그러면은 동업을 하는 것도 괜찮다고 지금 이렇게 물어보셨잖아요, 저한테.
네. 네.
근데 그게 어떤 분이냐에 따라서 또 다른, 다르니까 그런 거는 상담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음.
음, 아, 그건 또 맞죠, 선생님.
누군가가 따라서 또 다르잖아요. 내 운기랑 맞아야 되니까.
음.
음.
음, 맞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분명히 또 좋은 와중에도 분명히 하반기에 조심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좀 이분들 어떠한 부분들을 좀 많이 조심하는 게 좋을까요?
우리 호랑이띠 분들 어, 우리 피디님한테 내가 너무 죄송하고 과감하게 얘기하는데 조심할 거 없습니다.
아, 정말로?
조심할 거 없습니다. 음. 너무 잘 넘어가게, 스무스하게 잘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진짜로.
음.
그리고 벌써 그게 힘들었던 거는 상반기에 지금 겪고 있어요. 그래서 하반기 때는 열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게 그닥 없다라는 거.
음. 아.
우리가 뭐 잘잘하게 뭐 기분 나, 오늘 하루는 기분 나쁘고 어떤 날은 기분 좋고 이런 날은 있겠지만은 크게 뭔 일이 일어나지는 않을 거라는 거.
음.
네네.
음. 아, 이미 매를 다 맞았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는 굉장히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음.
음. 그럼 선생님, 이분들 하반기 선생님 바라봤을 때 좀 좋은 기운, 기운들 많이 있다고 했잖아요.
음? 네네.
뭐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좀 해도 괜찮은 건가요?
어, 좋습니다. 아, 왜냐면은 보니까 투자도 우리가 그냥 아무도 없는데 나 혼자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 무언가를 회사를 두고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거 뭐 그거 뭐라 그러죠? 주식이나 뭐 이런 거 말을 하자면은 어 그런 게 있는데 그 그것도 뭐 누군가가 있는 거잖아.
코인 뭐 이런 네.
그죠?
음, 음, 음.
중간에. 어 그래서 투자를 할 때도 우리 호랑이띠 분들이 보면은 조금 확 갖다 넣는 격이 있어요. 어, 한 입에 삼켜버리려고 하지 마시라고.
음.
나는 그거 하나만 주의했으면 좋겠어요.
음.
어, 한 입에 삼키려고 하지 마세요.
아, 그런 건 음.
음, 어쨌든 운기는 열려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절만 잘해가지고 간다 그러면은 미칠 일이 하나도 없다.
음. 어, 괜찮아요.
네.
그리고 좀 혼자 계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좋은 인연을 기다리는 분이 있다면은 좀 인연의 운기도 좀 있을까요?
있는다에 열펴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귀인이 먼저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어, 그래서 귀인이 먼저 들어오기 때문에 혼자 계시는 분들은 분명 누군가를 만날 수 있고 그분이 과연 나한테 귀인일까 아닐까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우리가 궁합이라는 게 있잖아. 그죠? 궁합을 보는 게 좋겠지만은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나한테 도움이 되는 분들이 귀인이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분들로 제가 들어온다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선생님.
네.
그리고 우리 호랑이띠 분들, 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또 말년을 앞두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이미 육십 대에 들어가신 분들, 이 호랑이띠 분들은 좀 말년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 선생님?
그쵸? 우리 육십 대 들어가신 분들이 보통 이게 임인생 분들이에요.
음.
올 하반기 운세는 좀 처져 있는 거, 저기 상반기 운세는 처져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음.
근데 하반기 가면서 제가 아까도 운 열린다 그랬어요.
음.
그죠? 하반기 가면서 운 열리면서 내가 귀인이 들어서면서 나간 금전도 들어오라는 격이고 잃어버린 친구도 찾으라는 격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는 좋은 일이겠죠?
음. 음.
어, 그래서 저는 별로 걱정할 게 없다라고 봅니다.
아, 좋습니다, 선생님. 일단 하반기에 정말 좀 많은 변화들이 찾아오는데 다 긍정적인 부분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호랑이띠 분들 위해서 추가적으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음. 네, 우리 이제 호랑이띠 분들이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다 있어요. 어, 그치만은 이제 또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이제 앞으로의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살기 위해서, 어, 우리가 살아가는데, 제가 감히 분명 말씀드리겠는데, 올 하반기부터는 운기 열려 있습니다. 용기 내시고 꼭 좋은 일 있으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